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지금 B열 2번 지금 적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처리한 꽃가루를 이용한 곳이고요. 오늘 날짜는 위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 날짜와 시간을 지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인공수분 한지 14일째 되는 날짜고요. 오늘이 2일차 적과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적과를 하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루라도 더 시기를 앞당기기 위한 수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보시면 요것들은 지금 수정이 안 됐어요. 그죠? 이렇게 수정이 안 됐습니다. 요것들이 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원래 적과를 하는 게 맞아요. 그죠? 네. 안 그러면 제가 이거를 이렇게 띄워줄 수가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네. 제가 어제 A열 다 못했어요. 한 5나무 정도밖에 못했습니다. 물론 이제 11시쯤부터 나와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작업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수정이 안 된 것들을 다 제거를 해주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다는 거죠. 이거는 도장지라서 떼겠습니다. 도장지 띄는 거는 제가 적과하는 의미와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하느냐? 어차피 여기도 지금 계속해서 얘가 결국에는 수정이 안 돼서 떨어지겠지만 지금은 영양분을 어쨌든 간에 먹고 있다는 거죠. 지금 영양분을 이용하는 건 어떤 영양분을 이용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예, 저장 양분을 이용하고 있죠. 물론 이제 요 이파리가 좀 있어서 이 이파리에서 일정 부분 아주 작게라도 광합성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거의 미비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저희는 추석 때 배를 다 수확을 했기 때문에 저장 양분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금 꽃이 많은 상태로 개화를 했고, 그러다 이제 수정이 안 됐고, 어쨌든 요 정도에까지 될 때까지 계속 양분을 지금도 빨아먹고 있다는 거죠. 어디에 있는 양분을, 저장 양분을 말이죠. 근데 저는 지금 배를 키워야 되는데, 제가 달 배를 키워야 되는데 저장 양분이 먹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한 가지 더는 뭐냐면, 이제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이쪽에 저는 배를 이렇게 달아야 되는데, 배를 이렇게 지금 달아야 됩니다. 이제 요쪽에 이런데 위쪽에 배가 걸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 위쪽에. 예, 수분이 된 거죠, 거기도. 그러면 놔두면 거기서 배 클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나중에 그 배를 또 제거를 해줘야 돼요. 어차피 거기다 배를 못 달기 때문에. 크기 전에 내가 제거를 해주면 그 영양분이 이쪽으로 제가 달고자 하는 배 쪽으로 가겠죠. 자, 보십시오.
이 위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위쪽에. 여기도 이것도 위쪽에 달려 있고요. 근데 배는 원래 여기 달려 있어야 좋죠. 여기 요거 요 자리 가장 좋죠. 자리가. 여기는 이렇게 달면 이렇게 달리겠죠. 그래 나쁘지는 않습니다. 뭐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근데 여기보다는 안 좋죠. 여기가 두 개나 있죠. 이거 잘라주면 여기로 가던 양분이 이제 여기로 가겠죠. 그런 개념입니다. 어차피 적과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위에 수정이 됐습니다. 위쪽에. 예. 이런 것들도 지금 덩달아 수정이 됐어요. 덩달아 수정된 것까지 내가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이것도 지금 수정이 됐죠. 이런 것도 제거를 제가 이렇게 제거를 해준다면 여기로 가던 양분이 이제 여기로 가겠죠. 이쪽으로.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기울어서 배를 달게 되면 여기 닿긴 하겠죠. 요 자리가 가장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다 배가. 이거는 떼어버리는 거죠. 이 적과죠. 그죠? 적과. 이게 적과입니다. 지금 조금 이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제가 적과를 작년에도 해줬었죠. 지금 아직 뭐 떨어질 건데 이걸 왜 따느냐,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네, 맞는 말인데 이렇게 위에 걸려있는 이런 배들, 위에 걸려 있잖아요. 놔두면 배가 클 겁니다. 배가 걸렸기 때문에. 그리고 배를 달려면은 여기 이렇게 달아야 돼요. 이렇게 여기 닿죠. 좋은 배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거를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여기로 가던 양분이 이제 내가 키우려는 요 아래쪽 배나 여기 아래쪽에 달려있는 배 쪽으로 가게 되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지금 배가 안 걸렸어요. 여기 다 배가 안 걸렸습니다. 이쪽은 지금 보시면 배가 다 안 걸렸어요. 배가 여기 다 안 걸렸습니다. 여기 배가 걸렸어요. 배가 걸렸는데 몇 개가 걸렸냐? 세 개가 걸렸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뒤에 있는 건 하나 빼주고요. 이거 좀 잘랐어요. 이거 하나 잘랐고 세 개가 걸렸는데 세 개 중에서 어떤 걸 놔둘 것인가, 지금은 몰라요. 아직은 좀 빠릅니다. 근데 안 빼서 빼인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벗겨보면 되겠죠. 이렇게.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조금 이르면, 빠르면 벗기기가 다 안 벗겨질 수가 있어요. 숫배가 확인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따가 빼는 게 좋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제일 깨끗하게 빠진 게 얘가 제일 깨끗하게 빠졌고, 요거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요 배가 가장 좋아요. 요거는 아마 꺽쇠가 될 것 같아요. 좀 기네. 얘는 좀 작은데, 얘랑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 근데 얘는 숫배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이거 안 뜯어진 거 보니까. 근데 지금 뜯어지긴 했는데 깔끔하게 안 뜯어져서 참 조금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제가 배를 미리 남겨놓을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딱 찍었지만 같이 이렇게 수분이 됩니다. 하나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개가 같이 한꺼번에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밑에도 배가 또 있다. 아래쪽에 여기는 지금 보니까 배가 저기는 없네요. 여기 없고, 여기 위에 하나 이렇게 하나 좀 달렸고요. 여기 하나 이렇게 달렸고요. 근데 여기도 좀 달렸습니다. 배가. 여기 지금 두 개가 배가 달렸고요. 이쪽에 지금 배가 네 개가 달렸어요. 다섯 개가. 이거 다섯 개는 제거를 해주는 게 좋겠죠. 이럴 경우에는 제일 큰 거 놔두고 이렇게 하나는 제거해 줍니다. 여기 또 달렸어요. 세 개. 보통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달리거든요. 제거를 하다 보면 그렇게 세 개나 두 개 정도 놔두면 됩니다. 그리고 선택하면 돼요. 제가 재운 걸로. 그러면 굳이 아까 뭔 말씀드리려고 그랬지? 여기 세 개를 놔둬야 될 이유가 있느냐. 어차피 여기서는 제가 하나밖에는 안 달아요. 근데 어떤 건지 몰라. 여기서 내가 요거나 요거가 가장 좋은 것 같다고 판단이 됐으면 요거는 중간에 거는 잘라줄 수가 있죠. 이렇게 하나 뺐잖아요. 그러면은 하나 먹던 게 이제 일로 가겠죠. 그럼 더 커질 거고요. 배가 더 커지면은 더 빨리 배를 제가 생산해 내는데 이제 이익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거고, 여기 보시면 또 이제 도장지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도장지가. 도장지거든요. 요 대를 형성하면서 자라는 건 도장지. 전 요 도장지가 필요가 없어요. 도장지는 딱 잡고 떠줍니다. 여기 과청엽이 밑에 자라고 있기 때문에 도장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이 배는 좀 작아요. 근데 지금. 그리고 약간 삐뚤어졌습니다. 이렇게 똑바로 안 되고 삐뚤이. 얘는 삐뚤이라고 그러거든요. 삐뚤이도 제거. 어차피 전 삐뚤이를 안 달 거예요. 왜? 배가 많이 달렸기 때문에 삐뚤이를 굳이 달지 않아도 배를 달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것도 안 뺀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배 적과를 조금 서둘러서 부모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진도는 빠르진 않아요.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 저 위쪽 배들 저 A열부터 지금 시작했기 때문에 전부 다는 못하더라도 예를 들면은 이제 위에 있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제거는 못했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은 어차피 떨어질 거, 요런 아까 전에 이런 것들은 지금 다 떨어질 예정이죠. 수정이 안 됐으니까. 수정 안 된 건 다 떨어질 거고, 수정된 것들 중에서 내가 불필요한 것들을 먼저 제거해 놨기 때문에 그런 애들이 더 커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그걸 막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그리고 저장 양분을 최대한 열매 쪽으로 보내줄 수 있는, 그거 하나 더 들어가는 게 이제 그 도장지 제거. 도장지로도 가거든요, 영양분이. 도장지도 떼주는 거죠. 저희 도장지 두 개 있습니다. 아직 안 뗐어요. 예. 저런 것들도 떼주는 거죠. 가능하면 떼주고, 저걸 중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중점은 적과를 하는데 솎아줄 수 있는 거는 좀 솎아주고 불필요한 것들은 다 제거해주는 형태로 최대한 빨리 진행할 수 있는 시간 안에 해주는 게 가장 좋다. 그래서 보통적으로 적과는 인공수분하고 나서 15일 이후 25일 전까지 하는 걸로 이제 저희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냐면 이제 30일 정도까지가 저장양분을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에요. 30일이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 잎사귀가 이제 활성화가 돼서 잎사귀에서 광합성을 하기 시작합니다. 100% 광합성을 해서, 그래서 이제 땅속에 있는 수분을 이용해서 계속 이제 탄수화물을 만들어서 영양을 공급하게 되죠. 그래서 그 전에 최대한 저장양분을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디에서 이용하기 위해서? 열매에서, 이 열매, 제가 키우고자 하는 열매로 양분을 최대한 많이 보내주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25일까지, 그래서 5일 정도는 이제 적과가 딱 끝난 상태에서 이제 키울 나무들로만 충분히 양분이 100% 저장, 이제 나무에 있는 양분이 충분히 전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그러한 이제 그 어떤 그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30일까지 해도 됩니다. 35일까지 해도 돼요. 저장분 없고 이제 이후에는 계속 이제 양분을 만들어서 이제 보내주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좀 빨리 해주면 더 좋다 이거죠. 25일이 아니라 20일까지 해주면 더 좋겠죠. 적과를 20일 안으로 딱 끝내면은 남은 10일 동안 양분이 내가 저장 양분이 이제 그 내가 키우고자 하는 배 쪽으로 갈 거 아닙니까? 그죠? 적과가 완전히 끝났다면, 그때 끝나는 적과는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두 개씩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나만 남아있어요. 하나만. 예. 그쵸? 예, 달꽃에 하나만, 이렇게 딱 하나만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지베린을 밑에서 도포를 하고, 그리고 지베린 도포가 다 끝나면 이제 배 봉지를 씌워서 이제 전반기 배 작업이 완료가 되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게 다 시작은 이제 저장 양분을 모으는 작년 추석서부터 이 모든 프로젝트의 진행이 시작은 그때부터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서 이후에 뭐 간발도 하고 끝전정하고, 그 다음에 개화기 전에 이제 저희가 개화하기 전에 물 주면서 관수로 시작해서 이제 뿌리가 움직일 때부터 해서 관수로 물 공급을 해줘서 뿌리에서 물을 흡수할 수 있게 해서 이제 나무 전체를 깨워서 저장양분을 활성화 시켜 가지고 이제 개화할 때 저장양분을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인공수분 되면서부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저장양분을 사용해서 열매나 아니면 잎사귀나 그 다음에 이제 도장지도 잎사귀죠.
결과지, 가지니까요. 가지, 잎사귀, 가지, 잎사귀, 그 다음에 열매, 이렇게 꽃눈부터 해가지고 다 이렇게 활성화가 돼서 이제 사용하게 되고, 그게 이제 30일까지는 이제 저장양분 사용하고, 그 이후부터는 잎사귀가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이제 양분을 공급해주게 되고, 탄수화물을 만들어서 그리고 이제 도포제를 발라서 신호물질을 더 빨리 이쪽으로 더 양분을 더 달라고 이제 신호물질을 제가 발라줌으로 인해서 양분이 만들어져서 해당 제가 키우고자 하는 배 쪽으로 조금 더 전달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게 끝나면은 이제 배 봉지를 씌워서 이제 그 안에서 이제 배가 안전하게 커갈 수 있게 색깔도 좋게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그렇게 전반기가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았고요. 사실은 이제 이게 적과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세세하게 좀 잘 보여드리면 좋은데, 제가 이제 카메라를 이제 이마에다가 착용을 하고 찍다 보니까 이게 좀 그 앵글이 안 맞고 이러면 이제 작업을 하는데 말은 하고 있는데 화면은 딴 데로 보여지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약간 좀 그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지금 영상을 계속 찍고는 있는데 <laughs> 영상을 쓸 수가 없어요. 이게 화면이 앵글이 안 맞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볼 때는 이렇게 내려서 보니까 이제 카메라를 내려야 되고, 올릴 때는 또 카메라 올려야 되고 하는데, 일하다 보면은 이제 그게 조금 잘 안 돼서 지금 영상을 어느 정도까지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은 따로 한번 이렇게 찍었습니다. 영상을. 오늘 편집해서 이제 내일 보실 수 있게 이제 올려드릴 거고요. 전반적인 이제 배 작업에 관련된 부분은 따로 제가 이제 영농일지로 해서 이렇게 시리즈로 해가지고 쭉 AR부터 해서 다는 아니지만 중간중간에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이제 저기 KR까지 계속해서 영상을 촬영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혹시 제가 이제 어떤 내용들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이제 배 과수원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형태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